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dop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주 오래 사용했던 농협 시즌 마튀디입니다. 기존 십칠 시즌 사용을 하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농협 시즌으로 업그레이드 후에 사용을 했고요.
마튀디가 이렇게 오른발로 때리면 가운데로 때리더라고요.
십칠 시즌보다 급여가 높지만 성능은 뛰어납니다. 속력, 가속력도 좋고요. 드리블도 꽤 괜찮습니다. 영상에서는 은카고요. 특성도 강철몸에 예리한 감아차기를 보유하고 있어서 허브 능력치는 낮지만 왼발 감아차기도 먼 거리에서 자주 해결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튀디.
스태미너도 높은 편이라 활동량도 뛰어납니다. 다만 단점은 딱 오른발입니다. 페널티 박스에서도 좋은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른발 슈팅이라면 놓치는 경우가 빈번하게 보입니다. 고유 참여도는 삼, 삼으로 높음 높음이고요.
빼주세요.
급여 십삼 정도의 급성비 선수가 필요하다면 마튀디를 사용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제가 일 줘보겠습니다.
은카 기준으로 팔백만 원 정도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하이라이트 영상 마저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미친놈이야. 마튀이디 사세요.
감사합니다.
그냥 진짜 마튀이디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빼보세요 이거. 개사기 아닙니까? 와! <laughs> 아, 개오바지.
역크로스 마튀디,
야, 이걸 못 넣으면 말이 안 되지.
블레이즈 마튀디. 이거는 아까 상황이랑 좀 반대죠, 여러분. 제트 패스로 업그레이드된 구인 마튀디. 특성 중에 침투력 선호 있으면 정말 이거 깔끔하다.
블레이즈 마튀이디. 블레이즈 마튀이디.
이게 한 단계 더 올라가냐? 마튀디.
순간적으로 호날두한테 시선이 다 끌렸거든. 수비, 수비.
블레이즈 마튀이디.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마튀이디 예리한 블레이즈 마튀이디. 오케이! 블레이즈 마튀이디.
지정해서
오케이! 블레이즈 마튀이디. 오, 마튀이디 개새끼. 와, 미치겠다. 미쳤죠? 벽, 벽배가 없어요, 여러분. 블레이즈 마튀이디! 진짜 마튀이디 오랜만에 넣었다. 와, 마튀이디는 이 중거리가 일품이죠.
아, 이거 잘 봤다, 이거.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